2019년도에는 정말 여러 곳을 다니면서 일반 시민분들한테 꽃을 일상적으로 많이 즐기실 수 있게끔, 더 많이 접하실 수 있게끔 많이 활동하고, 제가 이제 운이 좋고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꽃을 또 특별한 날 선물로만 이렇게 쓰시는 게 아니고 좀 일상에서 내가 업무 보는 책상 위에 한두 송이 사는 게 좀 일상적으로 많이 보편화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여관 화재도 있었고 얼마 전에 고시원 화재도 있었고, 그 사람들이 그 내부에서 얼마나 저희를 기다렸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, 올해는 진짜 사건 사고가 없이 한 해가 잘 흘러가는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방어 업무도 이제 사람이 먼저입니다. 물론 통제를 하고 막아야 되는 업무긴 하지만 그 상황상의 판단에 의해서 그 사람이 먼저 우선이 되는 어떤 그런 통제와 시스템이 돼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
행정안전부 가족 모두의 책상을 현금 결제 없이 세종시로 옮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직장 만들기에 거듭날 수 있는 희망만을 담아서 옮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019년 행안부는 세종시에 있다. 파이팅!
2019년은 3.1운동 100주년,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, 대한민국 공동체가 신민의 나라가 아니라 시민과 국민의 나라로 거듭 태어난 그 100년입니다. 그 100년에 자랑스러운 행정안전부 공직자 여러분들의 분투, 또 민족사의 새로운 전기 마련될 것을 진정으로 기원합니다.
2019년은 희망이다.
2019년은 새로운 변화의 시작입니다.
2019년은 사랑이다.
2019년 행정안전부는 세종시에 있다.
2019년은 새로운 희망이다.